Countries, 어떤 country 나라죠. 나라인데 예를 들면은 이런 나라들이에요. 스웨덴, 네덜란드, 카자흐스탄 같은 나라에서 이런 얘기죠. 끊어주고요. 미디어는 소유하는 게 아니고 수동태니까 소유가 되는 거죠. 미디어는 매체죠. 매체. 이 매체들이 소유가 된다. 누구에 의해서? The public. 대중이죠. 대중. 대중 또는 공공에 의해서 소유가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operated by PP입니다. 수동태 운영되는 거죠. 운영되다. 운영되죠. 정부에 의해서. 정부에 의해서 운영된다는 얘기죠. 자, under 뭐뭐 하에서라는 말이죠. 자, this system of ownership. 이러한 ownership, 소유 체계 하에서 자, revenue 되겠습니다. 재원입니다. 재원. 재원 또는 뭐 수입 이런 거죠. Covering이죠. Covering은 충당하는 되겠습니다. 돈을 내는, 그죠? 이거 괄호칩니다. Covering the operation cost of newspaper, television and radio. 여기까지 괄호칩니다. 재원이라는 것은 is generated. 이게 동사가 여기 있네요. 만들어지는 거죠. 재원이 만들어져. 무엇을 통하여. 뭘 통해서 만들어지냐면 공공의 세금에 의해서 만들어진다는 얘기죠. 자, 충당하는 거죠. 충당하고 돈을 대는 거죠. The operating cost of newspaper. 자, 뭘 충당하는 거냐면 운영을 충당하는 운영. 운영 비용을 충당하는 거죠. 뭐의 운영 비용이냐면 신문, television stations and radio stations. 이거 방송국의 station. 됐어요? 체크 좀 하겠습니다. 여기서 newspapers, television stations and radio stations 이거 매체야. 그죠? 요거에 대한 비용 충당, 세금으로 비용 충당하는 얘기죠. 예. 자, 세금으로 운영 비 충당한다는 얘기죠. 이런 얘기했고요. 자, because of this system of public financing 되겠습니다. Because 뭐 때문에는 얘기죠. This system of public, 자, 공적인 public, 공적인 공공의 financing, 자금 조달, 공적 자금 조달 시스템 때문에 끌어주겠습니다.
공적 자금 조달 시스템이 이거란 말이야. Public taxes, 이걸 통해서 돈이 조달되는 거니까. 자, regulations and policies in many of these countries. 자, 여기 regulations and policies 이게 주어입니다. Regulation 규제가 이제 규제. 규제와 정책입니다. Policy. 정책이라는 것은 이렇게 are designed 되겠습니다. 고안되는 거 수동태죠. 고안되다, 설계되는 거죠. To는 목적이죠. 하기 위해서 설계되는 겁니다. Guarantee는 보장하는 거죠. 보장하기 위해서. 뭐를? Diversity, 다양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설계가 되는 거죠. Source는 원천이죠. Information, 정보의 원천의 다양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고안되게 됐다는 얘기죠. 규제와 정책들은 어디에서? 이 나라들에서 되죠. 이러한 나라들에서. 이렇게 해서 정보 원천의 다양성 보장하는 정책과 규제, 이거를 실행하고 있어요. 그죠? 세금으로 운영비 충당해서 결과적으로 이제 이렇게 이제 정책과 규제가 실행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4번 봅니다. 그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보면, for example, 예, 요거 example인데 이게 그러면은 3번 있죠, 3번. 3번에 대한 얘기 있죠. 어떤 식으로 되는지. 자, 스웨덴의 법이라는 것은 require, 요구하다는 얘기죠. That at least two, 여기 that은 접속사로 보십시오. 자, 최소한 두 개의 신문사들은 be published. 이게 동사가 되겠습니다. 아, 신문이구나. 두 개 신문이 이게 publish가 발간된다고 봐야 되겠나? 발간되다. 여기 이제 be가 왔습니다. Be가 왔다는 얘기는 여기에 should 생략된 걸로 보면 되죠. 이렇게 생략된 걸로. 두 개의 신문이 발간되어져야 한다. 최소한 모든 마을에서. 이런 얘기죠. 이렇게 다양성. 예. 그죠? 체크 좀 하겠습니다. 다양성. 그래서 at least two newspapers be published in every town. 이게 정보의 다양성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여기까지 체크해야 되겠네요. 그 다음, one newspaper is generally liberal 되겠습니다. 한 신문은 generally 되게 liberal한 거죠. 이게 뭐 진보적인 거, 자유적인 거. 그리고 두 번째는 보수적인 거.
다양하죠? 자, in cases in which 가로칩니다. 쭉 여기까지 가로치죠. 자, 여기 which는 이렇게 있습니다. case 경우죠. 자, 경우에서 one of the papers is unprofitable 되겠습니다. 자, unprofitable은 수익이 없는, 수익이 안 되는 거죠. 자, 그 신문사들 중에서 하나가 수익이 안 되는 경우에서라는 얘기죠. 자, the papers는 바로 뭘 말하는 거냐면 이 진보적인 애랑 보수적인 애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 신문사 중에 하나가 수익이 없는 경우에 뭐야 이거? 스웨덴 법은 요구하는 거죠. 뭐를 요구할까요? 마을의 세금과 donation, 그죠? 이 donation은 뭐 기부 같은 거죠. 뭐로부터 오는 거야? From the city, 도시에서 오는, 그 도시에서 오는, 아이고. 자, 세금과 기부 라는 것은 이게 주어고요. 동사이죠. Go 가야 한다. To 목적 하기 위해서 간다. 어디로? Support 보조해 주는 거. 그죠? 지탱해 주는 거. Struggling 힘겨워하는 신문사, 그죠? 힘겨워하는 신문사한테 가도록 이렇게 되어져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요까지도 같이 가는 거고요. 이렇게 같이 가고, 예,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자금 조달의 원칙. 그죠? 자금 조달 원칙은 어려운 매체의 자금 조달하는 거죠. 하여 조달하여 뭐야, 정보 원의 다양성 유지 하도록 가는 거죠. 알겠죠?